와, 이거 되게 예쁘다.
사장님이에요?
네.
어, 사장님이에요.
아, 종이를 가지고 계시길래 전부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 뭐야, 갑자기 사주 보러 간 거야? 이랬어, 진짜로.
어, 그럴듯하네요, 언니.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치?
뭘 그럴듯해. 다른 걸 받아야지.
아까 그 장면 봐봐요. 언니 다시 보면 그렇게 보일걸. 봐봐요. 쨍그랑쨍그랑 소리가 나면서 쨍그랑쨍그랑 소리가 나면서. 그치? 사주 보러 간 줄 알았어.
약간 타로점 보러 가는.
응.
어, 나라겠는데 나 옆으로 날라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언니 여기 너무 예쁘다.
대박. 친구들이랑 사진 찍으러 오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되게 옥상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 천이랑 해서 진짜 신경 많이 써주신 것 같아요.
어, 맞아.
진짜 아까 소진 언니랑 보라 언니 셀캠과 정반대의 지금 느낌인 것 같아요.
음. 그치?
약간 한국풍으로.
음.
음.
헉, 너무 예쁜데? 이 기, 기와장이 뒤에 보이거든. 그래서 네 의상이랑 지금 엄청 잘 어울려. 근데 옷이랑 너무 예쁘지?
이렇게 좋은 네.
네. 곳을 소개시켜 주시다니.
잘 어울려.
정말 현주 씨는 대단한 사람이군요.
네, 제가 이렇게 트렌디한 사람입니다. 아, 희진 언니 너무 예쁘다.
저 예쁜가요?
아, 너무 우아해 언니. <laughs> 여기 다 내 스타일이야. 떡볶이, 쭈꾸미, 닭갈비.
음. 그럼 여기 있는 거 다 시켜주실 거예요?
아, 여기 그 언니 아까 저한테 밥 사준다 그랬어. <laughs>
너 삼십 분 기다렸다며.
저요? 아니, 별로 안 기다렸어요.
어. 네가 맛있는 거 사줘. 네가 맛있는 거 사줘.
또?
정말 인사말. 저 누가 봐도 인사말 아니야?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사말이잖아.
언니 다른 인사말로 바꿔요, 이제. <laughs>
여러분, 이래서 입을 조심해야 돼요. 알죠? 그리고 현주처럼 기억력이 좋은 친구들한텐 더욱더 입을 조심해야 된답니다. 네가 봤을 때 우리 팔로우미 텐에서 좀 부족한 점, 좀 뭔가 채워야 될 것 같은 점.
아, 부족한 점. 갑자기 진행, <laughs> 갑자기 진행을.
음.
잘생긴 남자 배우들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누구를 밀고 그 자리에 재밌지, 재밌지?
그래서요?
그래서요?
뭐라고 하는
재밌지?
아니, 저희 자리 넓거든요. 보라, 보라랑 소진 언니랑 좀 붙어 앉고 저랑 사이에.
어. 아, 그래? 아, 그래. 앉, 앉을 수 있어?
네.
어, 상당히 불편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음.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었어. 와, 야, 근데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우리 다섯 명 다 와도 될 것 같은데? 소진아, 보라야, 빨리 와.
분이야, 어딨어?
문희야, 빨리 오라고.
빨리 와.
너무 많이 시켰어.
그러니까.
저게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아? 저기 소주가 있는 게 어색하지 않지?
네.
여러분, 지금 눈으로 드세요. 아. <laughs> 약 올려.
어렵지? 음, 너무 맛있다.
현주 씨, 씨에프 한번 찍어보실래요? 이번에는 무늬를 능가하게 찍어주세요.
문이 맨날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맛있어. 어메이징!
어, 장난 아닌데, 관찰력?
저도 보고 따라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저렇게 문의가
진짜. 어.
생각난 거야?
했으니까 네.
어.
똑같네.
너무 웃기다.
되게 인상 깊었나 봐.
보라는 이렇게. 보라는 입에 많이 묻히고 먹어야 돼. 아, 육즙이 끝내줘요. 인정?
인정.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진짜 디테일할 수가.
어떻게 이러지?
네. 아, 우리 셀카 열심히 찍었네.
언니가 저의 팬이 됐어요. 저의 껌딱지가 됐나 봐요. 제가 오늘 예쁜 거 입히고 맛있는 거 먹였더니. <laughs> 현주가 짱이야.
껌딱지가 됐어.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맞아. 한 두 잔 먹고 현주를 봤는데 현주가 너무 좋은 거야.
못 살아, 정말.